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네, 자동차 안전운전 가이드로서요, 지난 시간에 자동차 커브길 핸들링에서요, 코너링 포스란 무엇인가, 또는 뭐 선회시 toe-out이란 어떻게 되, 되는가, 그 다음 이제 제가 선회시의 뭐 toe-out은 주행 안정성을 위해서 커브길, 즉 코너링에서 주행 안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선회시에 toe-out을 둔다, 그렇게 예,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직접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요, 영상을 만들어서 선회시의 toe-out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참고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조향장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집에 리프트가 없는 관계로 단지 위에다가 앞차축을 얹었습니다. 자, 앞차축을 이렇게 제가 나무로 설계를 해서 만들어 얹고, 자, 뒤쪽에 보시면은 앞차축 바로 뒤에 이제 이렇게 tie rod end가 양쪽에 있겠죠. 그 다음에 tie rod, tie rod 중간에는 조향기어 상자가 있고요. 핸들을 돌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여기에서 선회시의 toe-out을 제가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선회시의 toe-out의 비밀은 어디 있는가? 자, 지금 현재 이 바퀴는 제가 어떻게 맞추어 놨냐 하면요, 그 앞차축 중심으로 위에서 봤을 때 앞, 앞바퀴를 앞차축 중심으로 타이어 앞부분, 바퀴 앞부분이, 그 다음에 앞차축 중심으로 바퀴 뒷부분 똑같으면 toe zero라 그랬죠. 앞쪽이 좁으면은 toe in, 앞쪽이 더 뒤보다 넓으면 toe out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나 선회시에는 toe out이 된다. 자, 그럼 지금 현재 제가 어떻게 맞춰놨냐, 이건 toe 영으로 맞췄습니다. 지금 제가 양쪽 바퀴의 폭을 갖다가 이렇게 재보면요, 사십이 센티미터가 나갑니다. 좀. 자, 사십이 센티미터가 나가요. 여기도 보면은 보십시오. 사십이 센티미터 나가죠. 사십이 센티미터. 사십이 센티미터 나가니까 이것은 toe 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toe 영인데 제가 우회전으로 한번 핸들을 꺾어 보겠습니다. 우회전으로, 자, 우회전으로 핸들을, 우회전으로 이렇게 최대한 핸들을 자, 꺾었습니다. 자, 우회전으로 최대한 꺾어버리니까 눈으로 얼핏 봐도 이 우측 앞바퀴, 회전하려는 우측 앞바퀴, 안쪽 바퀴죠. 우측 앞바퀴가 더 많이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자, 우측 앞바퀴 뒷부분도 더 많이 왔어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그죠? 그럼 이렇게 한번 측정해 봅시다. 일단 그럼 자, 자로 한번 재볼게요. 제가. 자, 앞부분이 얼마나 갔는가, 이게 보니까 지금 현재 아까 사십이였는데 지금 사십삼이 조금 넘네요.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사십삼이죠. 사십이였는데 일 센티미터가 이동이 됐네요. 더 넓어졌어요. 일 센티미터가. 자, 뒤를 한번 재볼까요? 뒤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뒤쪽을 이렇게 측정해 보니까, 어? 뭐야? 삼십구 센티미터예요. 삼 센티미터가 줄었어요. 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앞이 사십삼, 뒤가 삼십구면은 이건 뭡니까? 앞이 toe out 사 센티미터가 돼버렸네. 그렇죠? 그러니까 선회 시에는 toe out이 돼버렸어요. 이 비밀에 대해 있을까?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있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제가 좌회전을 또 한번 해볼까요? 한번 자, 좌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좌회전에서는 어떻게 변할까? 좌회전, 좌회전에서도 똑같이 변해야 되겠죠, 당연히. 자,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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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손으로 돌렸습니다. <laughs> 좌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좌회전 했을 때는 뒷바, 앞, 앞바퀴 뒷부분 측정해 보니까 뭐야 이거? 또 삼십구죠? 삼십구. 보이시죠? 삼십구. 여기서 나와서 여기까지 보이잖아요. 사십이었는데 이까지 와야 되는데 이렇게 아유 확 줄었네. 그리고 앞부분은 어떻게 되었을까? 앞부분. 앞부분을 측정해 보니까 요것도 한 사십삼 정도 가까이 나오네요. 이게. 그러니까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어떻게 돼요? 회전하는 안쪽 앞바퀴가 더 많이 돌아가더라. 조향각이 더 많이 돌아가더라. 그렇죠. 그런 결과가 됐죠. 자, 그래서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선회시, 그 조향했을 때 선회시 커브길에서는 항상 뭡니까? 주행 안정성을 위해서 toe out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앞바퀴 넓어져야, 앞바퀴 앞부분이 넓어져야 주행 안정성이 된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럼 선회시의 toe out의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이 앞차축, 앞차축 길이와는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앞차축에서 보시면 이와 같이 조형 knuckle arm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이 부분이 조향 knuckle arm입니다. 이 부분이 조향 knuckle arm. 자, 이 부분이 조향 knuckle arm이죠. 조향 knuckle arm 부분이 이렇게 어떻게 돼? 각도를 두고 있죠. 앞차축과. 자, 이렇게. 그렇죠. 각도를 주고 있죠. 각도를 주고 있죠. 전체 이 모양을 그려보면 사다리꼴 같이 돼 있어요. 이렇게 사다리꼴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사다리꼴 조향 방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다리꼴. 만약에 이것이 이것이 knuckle arm이 이렇게 각도를 두지 않고 일자로 됐다. 자, 이것도 일자로 돼 나와 있다. 각도를 이렇게 두지 않고 일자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회전하면은 앞뒤, 앞바퀴, 앞뒤 폭이 좌우가 똑같아집니다. 이것을 평행 사변형인데 지금은 안 씁니다. 이 사용 안 합니다. 왜? 커브 시에, 커브 시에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행 안정성이 커브 코너링에서는 주행 안정성이 불안정하다. 그래서 지금은 전부 뭡니까? 이 차에, 차에는, 자, 일반 자동차에는 전부 이와 같이 대각선, 즉 knuckle arm과 그 다음에 앞차축 중심과의 각도를 두어서 이와 같이 사다리꼴 모양 해서 사다리꼴 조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참고로 에, 중장비, 그래, 건설기계 같은 거는 이제 로다 장비 이런 것들은 이제 차체 중심이 조향이 되어요. 그래서 앞바퀴가 가는 대로 뒷바퀴가 그대로 따라갑니다. 이런 장비, 건설 장비들은 속도를 중요치 않고 작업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요. 아, 그렇게 설계를 뭐 예를 들면 앞바퀴 가는데 뒷바퀴 그대로 따라간다. 만약에 우리가 속도로 피한 승용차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만 커브를 꺾어도 바로 전복됩니다. 예, 참고를 하시고요. 아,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부분이 뭐 일반 정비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특히 또 안전운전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서 어, 보시고 참고가 되셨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 저의 이 앞으로 안전운전 가이드도 제가 조금 더 어, 자동차 쪽으로 조금 더 파고들어서 이렇게 제가 동영상을 올릴 예정이오니 에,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겨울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